후보지 선정 당시 주민 동의서 상당수가 위조됐다는 게 드러났음에도 이 사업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백길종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삼 년 전 엘에이치의 도심공공주택 복합사업 후보지로 선정된 경기 성남의 금광 이동입니다. 민간보다 높은 재개발 분담금 탓에 반대했던 일부 주민들은 지난해 황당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업 응모 당시 자신의 이름으로 된 동의서가 제출된 겁니다.
동의서가 위조됐다는 사실을 알고 서에 가서 확인해 봤는데 누가 봐도 여자가 쓰는 게 이제.
틀린 이름의 동의서가 발견되는가 하면 한 사람의 이름으로 두 장이 쓰여지기도 했습니다.
제 글씨가 아닙니다. 그랬더니 또 한 장을 주길래 이것도 제 앞으로 돼 있는 거래요.
동의서 위조는 주민들을 모아 공공재개발 사업에 응모한 이모 씨 모녀가 진행시켰습니다. 사업 접수엔 전체 세대의 십 퍼센트, 백칠십 장 이상의 동의서가 필요한데 당시 또 다른 공범의 자백을 통해 위조 혐의가 드러났습니다.
백칠십 개 안 들어왔어. 아, 오늘 어떡하냐 막 그랬더니 아니 언니 걱정하지. 그래서 어, 그리고 진짜 뭐 다 베꼈어.
경찰은 엘에이치 압수수색으로 동의서 일부를 확보한 뒤 국과수 감정을 통해 이 씨 모녀의 지문이 찍힌 삼십여 장을 확인하고 지난달 검찰에 넘겼습니다. 사업 공고에 따르면 허위 작성 서류는 심사 대상조차 될 수 없지만 부는 사업 철회는, 철회는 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위조가 됐다고 하는 동의서는 법적인 동의서가 아니거든요.
공모 접수에 필요한 서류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걸 빼더라도 충분히 넘거든요.
절차상 하자가 인정되지 않으면 명의를 도용당한 주민들의 재산권 침해 우려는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경찰은 국토부와 엘에이치 직원이 동의서 위조 여부를 제대로 살피지 않았는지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엠비엔 뉴스 백길종입니다.